광명시청 열린시장실이 시민들로부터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2012년 한 해 동안 열린시장실 방문을 비롯해 전화와 인터넷으로 접수받은 민원은 총 3,405건으로 이 중 2,975건이 해결 완료돼 해결율 87.4%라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민원 유형은 인터넷 민원 3,109건, 방문 전화 민원 296건으로 나타났으며 민원이 가장 많은 분야는 교통, 도시환경, 복지문화 등으로 주로 시민생활과 직결된 내용이 많았습니다. 특히 열린시장실은 민원 중 현장 검토가 필요한 민원에 대해서는 시 관계자가 현지를 직접 방문하는 현장성 감각 민원처리 체계를 구축해 시민들의 불편사항을 신속하게 해결해주는 민원 중심의 행정을 펼치고 있습니다. 시 관계자는 시민의 소리를 가슴으로 듣고 시민들을 위한 행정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광명시 하안동 718번지의 철망산 주차장 복합개발을 위한 주민설명회를 27일 하안 1동 주민센터에서 열었습니다. 시는 철망산 공영주차장 부지에 평생학습원을 설치하고 인근 근린공원 부지에 복합체육시설을 설치하기로 하면서 하안동과 철망산 부지 인근 주민들에게 개발 방향을 설명하기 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설명회에는 박승원 도의원, 강복금 시의원, 이병주 시의원, 철망산 복합개발 용역업체 대표와 하안 1, 2동 주민들이 참석해 건축 계획에 대한 설명과 함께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동안 공영주차장 주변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면서 철망산 공영주차장을 이용하는 차량이 줄어듦에 따라 시는 지난해 9월 개발을 위한 용역에 착수해 현재 복합개발 기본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이에 따라 공영주차장을 용도 변경한 후 지하 2층, 지상 4층 규모의 평생학습원을 신축하고 공영주차장과 맞닿아 있는 공원 부지도 용도를 변경해 지하 2층, 지상 1층 규모의 문화체육시설을 건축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오는 10월까지 설계 용역을 마치고 12월 중에 공사를 착공해 2015년 12월 중 완공할 계획입니다.